25학번 여러분을 위해 만들었습니다. 수능 불상사 시뮬레이터.
이런 수능 안 수능! 와, 어떡하지? 지금 너무 잠이 안 오는데. 와, 잠이 안 와. 잠이 안 와. 잠이 안 와. 시험 전날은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. 어? 나 홀수형인데? 왜 짝수형이 내 앞에 있는 거지? 시험지에 문제가 있다면 침착하게 감독관에게 교체를 요청하세요. 야, 나 지금 수능 보고 있는 중인데 잠시만 기다려. 핸드폰 제출은 필수! 꼭 지켜주세요. 예, 맛있겠다. 어? 도시락이 왜 안 열리지?
어, 안 열려? 야, 어떡해.
도시락이 너무 뜨거우면 안 열릴 수도 있어요. 조심하세요. 아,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? 어제 너무 많이 먹었나? 아니면 너무 긴장했나? 시험 전날엔 너무 과식하지 말고 가벼운 식사를 하세요. 아, 눈물 때문에 시험지가 안 보여. 어떡하지? 아, 눈물 때문에 시험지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. 언제나 멘탈 관리는 필수! 이전 시험에 흔들리지 마세요. 2025학년도 수능 여러분 저처럼 실수하지 마시고 꼭 경희대 미디어학과에서 만나요. 화이팅!
이런 수능 안 수능.